대학생 연합 광고동아리 애드피아에는 다양한 학교, 학과, 학번이 모여 있습니다. 그만큼 피안들의 일상 모습도 다양한데요. 학교를 다니면서 피아 활동을 하는 친구들, 휴학한 상태로 알바나 인턴과 같은 일을 하면서 피아를 병행하는 친구들 등등. 열심히 사는 피안들의 모습을 엿보기 위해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애드피아 삼십일 기 기획부 박조희라고 합니다. 실무를 할 때 어, 이제 다른 사원, 사, 사수님들을 도와서 이렇게 살짝살짝 그런 도와주는 업무 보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리님께서 막 이제 본인이 인턴 했던 거랑 그리고 뭐 회사 다녔던 그런 경험들을 다 말해주시면서 막 종이에 막 뭐 광고 회사에는 뭐 어떤 회사가 있고 어떤 직무가 있는지 이런 것들 다 엄청 엄청 열심히 막 다 진짜 세부적으로 엄청 설명을 해주셨어요, 해주셨어요 저한테. 그래서 그걸 들으면서 뭔가 저도 제 꿈을 좀 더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가 됐었던 것 같아서 뭐 이랬던, 이런 것들이 되게 좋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애드피아 삼십 기 기획부이자 서울여대 경영학과에 재학 중인 박주연입니다. 경영학과에서는 마케팅, 회계, 재무뿐만 아니라 글로벌 경영, 인사관리, 생산 등 전반적인 기업 경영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경영학과의 매력이라고 하면 한 분야에만 머무르지 않고 마케팅, 재무 등 다양한 경영학을 배우면서 자신에게 잘 맞는 경영 분야를 찾아가는 게 매력이지 않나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회계나 생산 같은 다른 경영학보다 마케팅에 흥미를 느껴서 마케팅 분야로 진로를 결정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광고와 관련된 일을 좋은 사람들과 함께 한다는 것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시간이고 경험이기 때문에 이 년 동안 즐겁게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